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이천이십이 년식 로드킹 스페셜 모델이고요. 컬러는 midnight crimson 컬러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제가 삼월 달에는 이십이 년식과 이십삼 년식 모델의 혜택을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투어링에서 첫 번째로 이 로드킹 스페셜 모델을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십이 년식 현재 판매되는 가격은 사천사백구십만 원이죠. 여기에 할인은 이백육십만 원, 그리고 크레딧은 삼백만 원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교환도 평생 무상으로 드리고 있죠. 여기에 비해서 이십삼 년식 모델의 판매 가격은 사천구백사십만 원이에요. 가격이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할인은 육십만 원, 크레딧 이백만 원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식은 보증기간 일 년 연장되는 혜택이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어, 금액적으로는 꽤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십이 년식 모델은, 어, 구입 가능한 컬러가 조금 제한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블랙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십삼 년식으로 그냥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좋은 정보를 드렸죠. 네, 할리데이비슨 구입할 때는 꼭 김태영 대리를 찾아주세요.